전국공무원노조 충북본부와 민주노총 충북본부가 이십육 일 오전 도청 정문 앞에서 도내 기초자치단체의 부단체장 인사자치권 보장을 요구하는 기자회견 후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은 충북도가 기초자치단체에서 각기 부단체장을 임명하도록 한 지방자치법을 무시하고 재임기간 일 년도 채 되지 않는 낙하산 인사를 통해 기초자치단체를 통제하면서 정작 행정의 계속성을 담보할 수 없어 지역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을 요구해왔으나 충청북도는 단 한 차례도 대화에 응하지 않았다. 이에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충북본부는 지방자치를 저해하고 지방자치법을 지키지 않는 부단체장 낙하산 인사를 저지하고 충청북도의 불법행동에 항의하기 위해 오늘부터 도청 앞 천막농성에 돌입할 것을 결의한다. 충청북도가 이러한 우리의 결의를 무시한다면 우리는 부단체장 업무 거부 등 보다 강력한 지방자치법 준수투쟁을 통해 자치권과 풀뿌리 민주주의를 지켜나갈 것이다.
이와 관련 충북도는 도시군간 예산 편성과 협력사업 조율을 위해 불가피한 인사라고 반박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지방자치 훼손하는 낙하산 인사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